지금 배추 심은 골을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정말 무성하게 자랐는데 중요한 건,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잡아 당겼는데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이게 시들시들하고 옆에 잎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게 제가 정확한 병명은 모르지만 뿌리 썩은 병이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안에 이게 제가 한번 뜯어보니까 잎이 다 썩었네요. 잎도 썩고, 뿌리 자체가 이미 썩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게 당기면 그냥 떨어져요. 그냥 저절로. 이게 뿌리가 썩었으니까 뿌리 썩은 병 아닐까요? 제가 인터넷에서 몇 군데 이렇게 보니까 뿌리 썩은 병이라고 하는데 잎이 이 주변에 보면 이것도 좀 잎이 좀 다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데, 위에는 지금 싱싱한데 이게 다 이렇게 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옆에 지금 보면 여기도 지금 그래요. 다 잎이 이렇게 좀 심각하네요, 상태가. 약을 안 뿌렸더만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지금 이렇게 이제 됐는데 어떤 상태인지 한번 봅시다. 아이고, 이미 뭐 당기니까 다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완전히 뿌리가 완전히 통째로 썩어 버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추가 잎이 지금 이렇게 노랗게 말라가네요. 말라가고 이쪽은 다 이미 썩어가지고 이렇게 다 죽었습니다. 그 사이에는 지금 그 항암 배추를 심어 봤어요. 저쪽에 항암 배추 심은 곳은 조금 이 병이 덜 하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뿌리가 다 썩어가지고 처음에는 엄청나게 무성하게 잘 자랐는데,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란 데는 이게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사이사이에 전부 다 여기 당기면 그냥 뭐 심어 놓은 게 아니고 그냥 위에 이렇게 걸쳐 놓은 것 같아요. 당기니까 다 이렇게 되네요. 요건 좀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이미 양쪽 잎이 말랐어요. 그래서 저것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아이고, 이런 또 벌레도 있고 이렇네요. 요거는 아직 완전 썩진 않았는데 밑에는 이미 다 썩었네요. 밑에는. 아이고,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이거 아마 뿌리 썩은 병이라는 것 같은데 여기도 한번 볼게요. 당기면 이렇게 뭐 그냥 다 이미 끝났네요. 당기면 그냥 저절로 이렇게 아마 이 약을 치지 않고 농사 유기농으로 짓는다는 게 이렇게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 약을 뿌리기는 뿌렸어요. 농약 말고 유기농 뭐 이렇게 재배하는데 그 벌레나 이런 질병을 예방하는 거는 약을 뭐 농약이 아닌 그런 어떤 그걸 뿌렸는데 효과가 사실 별로 없네요. 우리가 판매용으로 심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입니다만은, 그래도 이걸 다음에 배추 농사 지을 때 좀 이번 이 쓰라린 경험을 바탕으로 다음에는 좀 미리 좀 공부도 좀 하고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배추 농사 폭망했습니다. 폭망했지만 이 폭망한 그 경험을 교훈 삼아서 다음에 배추 농사 지을 때는 좀 더 미리 준비해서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추 뿌리 썩은 병이라는 정확한 진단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심은 배추 절반 이상이 죽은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